지금 나라가 너무 시끄럽잖아요. 전쟁도 나고 코로나 터져서 어느 나라는 마스크 벗니, 어느 나라는 쓰니, 뭐 어느 나라는 아직도 뭐 예방조차도 안 되고. 저도 이 하늘나라의 한 나라의 한 백성이잖아요. 어. 나는 다 같이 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뭔가 마음이 좀 건강해지는 어, 그런 나라에서 그런 국민으로 진짜 살고 싶고, 너무 안타까운 점이 많아서 제발 안정이 좀 되어줘라. 아, 세상아, 제발 제발 안정이 좀 되어줘주라. 그래야 내 나라와 우리 백성들이 다 같이 어, 좀 살아가는 게 좀, 좀 좋지 않을까? 어, 조금 제가 좀 울, 울컥 울컥 했는데 너무 속상해. 도착을 했을 때는 어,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오, 살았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냥. 어. 처음에 제가 딱 기도하면서 아, 살았다. 이거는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나만 살았는가, 아니면 대한민국이 다 같이 잘 살 건가, 뭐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느낌이 물어보시니까 음, 살았구나, 어, 어, 이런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제주도에도 영험한 곳이 진짜 많아요. 어, 사람이 발길이 많이 안 닿은 곳, 또 이 제주도의 또 이 섬의 영험함은 또 육지의 또 영험함하고 조금 색깔이 조금 다른 영험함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그걸 찾아 어, 이렇게 제주도를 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 첫날 들어갔던 그 기도지는 섬에서 또 떨어진 또 배를 타고 들어가는 그런 섬인데, 왜 그런 이런 기도를 나서냐면은 나는 신과 인간이 공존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으면 당신은 가보고 싶지 않을까? 남이라면. 여기도 신령님이 계시잖아요. 어, 어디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한라산이라는 곳에 그 신령님은 법당에 앉아서 백날 한라산 신령님 아무리 찾아도 전 안 될 것 같아요. 전 제가 좀 고지식한지 모르겠지만 저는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점사도 와서 보라고 하는 거예요. 섬에 떨어져 있는 이 섬에 와가지고의 이 영험함은 어, 뭐 안 받아보신 분들은, 일반 분들은 알 수가 없어. 어, 이 대용궁의 그, 그 영험함과 그 두려움과 어, 이 대범함을 음, 저는 그걸 맛보러 왔습니다. 보통 여행들 가면 설레지 않나요? 어떤 분을 어떻게 만나고 올까? 좋은 내가 기운을 받고 올까? 그런 거에 굉장히 설레죠. 그리고 두렵기도 하죠. 이렇게 몇 날 며칠 시간을 벌여서 이제 제주도라는 곳을 와서 여기저기 둘러볼 건데, 기도를 해보고 할 건데, 아, 이게 그냥 여행 온 것처럼만 내가 이 마음이 느껴지고 아무것도 못 받아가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도 좀 있고, 그렇지만 마음 내려놓고 제자니까 음, 뭐 제주도는 지금 제자 되고 뭐 이십 년도 넘게 뭐 골백 번도 더 왔다 가니 제주도 같지도 않게 느껴지기도 해요. 분위기가. 영험함은 그렇지가 않아요. 음, 영험함은 올 때마다 신께서 저한테 주는 메시지가 강하기 때문에 어, 저는 그게 너무 좋죠.
사병여아 대의리바 옥신도와 상간보와 호재우와 북진상아 양극자와 금동키야 홍역배야 육갑진아 육정진아 천문계야
제가 여기 왔다고 일단 인사를 하는 겁니다. 제주도에서 또 배를 타고 이렇게 가파도라는 곳에 왔으니 이곳에도 신령님이 계시지 않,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곳에 신령님 전에 이렇게 제자가 왔습니다 하고 일단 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끝나는 시간까지, 나가는 날 시간까지 어디 가서 기도를 하든 잘 내려셔 주시고 어, 잘 받고 제자가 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인사 먼저 하는 거예요.
저는.
허공기도는 딱히 뭐 제단이나 이런 걸 만들어 놓고 기도를 이제 하게끔 해놓, 해놓은 곳이 이제 기도터인데, 그게 아닌 곳을 어, 이 진짜 그야말로 허공이잖아요. 어, 이 허공기도터가 정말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 저 같은 이 무녀분들이나 이 무속세계에 있는 분들이 제발 좀 어지르지 좀 말았으면 좋겠어, 진짜로. 그래서 저희가 갈 곳이 없어지잖아요. 질서를 지키지 않으니까, 규칙을 지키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갈 곳이 없어지고 자꾸 제한이 되잖아. 내가 무당이기 전에 누군가에게는 딸 아들이고 누군가에게는 엄마 아빠야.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이웃이야. 어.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선생님으로 불리잖아. 그럼 제발 제발 좀 그 헛된 짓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난 진짜로. 어. 신이 오기 전에 우리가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전 좀 지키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 자기 중심을 잃어버리고 자기만의 고집을 가지고 자기 뜻대로 그렇게 이래도 돼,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신이기 전에 사람이 먼저 되라. 음, 그리고 내 중심을 먼저 잡고 가야지만이 내가 빌어주는 내 신도들도 저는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질 거라고 생각해요.
천지신명호 강상제 일월 성신에도 북두칠성일강월강합의동참을 받으시 이시제자 좌우명당에 불 밝히는 가정마다 다 재복을 주옵시고 복을 주옵시고 건강복을 누리어나 주옵시고
지금 여기는 할망당 기도터 전이잖아요. 이제 오늘은 허공기도를 시작할 건데 잠시 이제 이곳에서 인사하고 이제 허공기도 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시느라 고생 많이 했고 또 저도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오게 되니까 또 거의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서 또 새로운 마음이 또 그런 마음가짐이 또 들고 또 저희 또 신당에 불 밝히는 또 우리 신도분들 다들 가정마다 건강해야 되고 또 좋은 일들 많아야 되니까 또 올해 남은 한 해를 또 잘 보내도록 해줘야 되니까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 나리시고 다양 개로 나리시구다.
첫째 날 밤에 선생님이 갑자기 집에 계시다가 기도를 나가야겠다고 하셔서 기도를 나갔어요. 정말 어두컴컴한 밤에.
아, 그 모습은 안 봤어야 되는데.
한 시간 정도를 선생님 혼자서 그때 다 나가라고 하셨어요, 선생님.
아니, 다 없으면 안 될까? 어, 꽂아놓고 가.
네, 선생님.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지금 그게 시간상으로도 잘 모르겠고 제가 만인들이 알고 있는 그분이 오실 때는 아무, 아무것도 제가 기억을 잘 못합니다. 신령님이 강림하실 때는 이 몸에서 느끼는 기운 자체가 아, 이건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나라가 흥망하고 여기저기서 세상이 온갖 어수선한데 나만 살자는 세상 아니고 같이 살아야 되는 세상이었고 형제도 부모도 이웃도 이 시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두 내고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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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애군 가라앉힐 수 있고 모든 아군 낮출 수 있다면 낮춰서 온 세상 국민이 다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세상 되게 보살펴 주소서.
거기에서 느낌은 음, 뭐 일반 사람들은 느낄 수 없는 감정이니까 제가 말을 해도 잘 모를 거예요. 어쨌든 제가 거기에 신령님의 영험함은 제가 충분히 받고 온 것 같습니다.
내 신도분들이 이 하늘 안에서 잘 살 수 있는 음, 나라가 되게끔 해달라고 신께 빌었습니다. 내 가족과 내 이웃과 내 신도분들이 이 대한민국이라는 하늘 아래에 건강히 서로가 안정된 이 속에서 살면 좋지 않을까. 신께 뭐를 많이 바친다고 많이 가져오지 않아요. 제발 빈몸으로 가더라도 두 발과 이 손과 입과 머리와 귀가 있잖아 우리가. 그것만 가지고 가서 이렇게 깨끗이 빌고 와도 될 분은 다 돼요.
그럼 선생님 여기 무당이 됐잖아요. 무당으로서 선생님이 중- 생각하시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떤 중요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중요한 점이 있다면?
제가 너무 시건방진지는 모르겠지만 무당이라고 하면 나 자신을, 내 중심을 너무 잘 잡아야 할 것 같고, 내가 다른 영역의 어떤 부분을 안다고 해서 그거를 남발하거나 내세우지 말아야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평상시에 나갔을 때는 일반 사람들하고 똑같이 대화도 하고 어, 그래야지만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늘 내가 신을 모신 분이니까 나가서 독특한 행동을 한다든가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기 중심 자기가 잘 잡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한라산 이제 정상에서 제를 지내고 했었던 곳인데 뭐 눈이 많이 오고 이러면 이제 위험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제 밑에 이제 제단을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이제 기도를 뭐 하고 이렇게 제를 지내고 했던 곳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오늘 이제 끝까지 한라산을 올라가지 못해서 어 거기서 제가 인사를 드렸던 부분인데,
선생님이 일단 무당이 된 이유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무당일을 가게 된 이유.
내가 무녀가 된 이유는 너무 슬픈 얘기인데, 내 직업이 원래 가이드, 일본 가이드였고 우리 애들 아빠를 만나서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는데, 평범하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지? 어쨌든 굴곡 있는 삶을 살면서 아이를 갖게 됐지. 근데 그 아이가 태어나서 이상한 걸 보기 시작하는 거야. 내가 이제 신을 안 받으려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남다른 게 많았지. 어쨌든 음, 생명체를 내가 하나 얻었는데 그 아이가 자라면서 이상해지니까 난 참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 애들 아빠가 없었다면 과연 지금의 또 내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 하백신당의 남편, 쉽게 말하자면 이 사람을 보좌하는 어, 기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기사입니까?
예, 예, 예.
<laughs> 오늘 이렇게 촬영을 이렇게 좀 몇 날 며칠을 진행을 하면서 이게 이 남편분께서 이 일정을 다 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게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해오신 것 같은데 이게 얼마나 되신 건지 이렇게 하신 지가?
한 이십오 년에서 한 이십육 년인데 매일 이 사람 어떤 내 일정도 중요하지만은 일단은 이 사람 일정을 먼저 파악을 하고 내 일정을 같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는 힘이 들었어요, 사실. 그렇지만은 점점 한 해 한 해가 지나가면서 어차피 이 길을 갖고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는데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지 않으면 어, 저 이 사람은 더 이상 그러면 기댈 데가 없는 거예요, 사실. 가족이 그 사람 마음을 더 잘 알고 그, 그 사람의 어떤 그걸 이 사람 습관이나 모든 걸 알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어쨌든 쉽지 않은 거잖아요. 무당의 남편으로 살아간다는 게. 그러면은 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인 이 와이프가 이 무당의 길을 걸어가면서 가장 가슴이 아플 때는 언제가 가장 가슴이 아픈가요?
어, 이건 하지 마세요. 이건 안 했으면 좋겠어. 아, 눈물 날라 해갖고. 그게, 어, 어떤 때는 내가 대신해 주고 싶었어. 너무 힘드니까. 남편 대주 입장으로서 아프지 말고 좀 더, 어? 편안한, 뭐, 뭐, 지금 내가 편안하면 해도 안 돼요. 그거는 자기의 어떤 그 신에 대한 그게 분명한 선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우리 이 선생님도 좀, 좀 놓아놓고 제가 더 열심히 해줄 거니까 그랬으면 더 좋겠어요. 예.
저는 이 선생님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베스트 프렌드.
예, 예.
아, 그러면은 이렇게 기도는 항상 이렇게 매번 같이 다니시는 건지.
거의 같이 다닙니다.
아, 근데 왜 같이 다니시게 된 이유가 좀 궁금한데.
친구인데 무당이래요. 몰랐어요. <laughs> 근데 다니는데 같이 다니니까 너무 좋은 거지.
그래서 늘 같이 다니게 되더라고요. 아, 그냥 친구 옆에 있는 게 뿌듯함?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몰랐어. 근데 다니다 보니까 내가 더 편해지는 거야. 그 느낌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도 잘 몰라요, 사실은. 근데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모른다는 게. 가는 길 잘 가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좀 급하게 가지 말고 한번 하고 숨 쉬고 또 한 한 걸음 가면 그 다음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편하게. 그래야 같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이 길을 와서도 우여곡절은 많았어요. 근데 저는 신의 복이 많았던 사람 같아요. 음. 그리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했고, 제가 생각할 땐 저는 한 번도 가식으로 뭔가를 하지 않아서 오히려 나한테 신의 복이 많지 않았을까?
음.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솔직하게. 어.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지만 억지로는 못하겠어요. 진짜로. 어. 잘 알고 있지만 억지로는 못하겠어요. 대본 있는 것도 못하겠고 모르는 거는 모르는 거고, 어. 내가 알고 있고 내가 느끼는 거를 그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것뿐이지, 점사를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도 마찬가지로 얘기해요. 그렇게 잘 알면 바람 타고 구름 타고 다니지 제가 이 신발 왜 신고 다닙니까? 진짜로. 어. 나라 통일시켜버리지 진짜. 지금 나라 어수선한데 정리시켜버리지. 누구나 다 좋은 세상을 살 수 있게끔. 누군가는 다 불만을 갖고 살고 누군가는 또 행복한 삶을 살고 있고 그런 삶이 있겠지만 제가 뭐든 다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솔직하게. 어, 할 수 없는 건 못하는 거예요. 어, 전 그렇게 생각해요.